일곱 개의 숫자 일부터 칠에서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를 택하여 어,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각 자리 숫자를 짝수와 홀수를 교대해서 사용하여 만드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. 어, 다섯 개의 숫자를 하니까 일단 이제 홀수를 동그라미 쳐볼게요. 일단은 홀수가 세 번, 짝수가 두 번 나올 수도 있고요. 홀수가 두 번, 짝수가 세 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 경우가 있습니다. 홀수 세 개를, 어, 홀수 세 개를, 어, 짝수 두 개를. 자, 그러면 홀수를요, 홀수 세 개를요, 여기다가 줄 세웁니다. 홀수 주, 어, 홀수를. 그러니까는 하나, 둘, 셋, 넷, 사 피 삼. 그 다음에 짝수를 여기다가 줄 세워요. 짝수를 여기다가. 그러면 교대가 되는 거죠. 짝수가 삼, 세 개 중에 두 개, 삼 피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이제 또 짝수, 어, 짝수를, 짝수가 네모라고 그랬죠. 어, 얘는 이제 홀수를 동그라미, 짝수를 네모, 홀수를 동그라미, 짝수를 네모. 짝수를 먼저 요 세 개를 줄 세웁니다. 음. 짝수가 지금 몇 개 있어요? 세 개 있으니까 그냥 삼 팩이네요. 삼 팩, 삼 피 삼. 그 다음에 홀수를 여기다가, 홀수가 사 피 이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줄 세웁니다. 사 피. 요런 경우, 요런 경우가 있겠죠. 여기는 사, 삼, 이가 돼서 이십사, 삼, 이, 육, 그리고 육, 사, 삼, 십이. 요 두 개는 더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육으로 묶어주면, 육으로 묶어주면 요거, 요거 더해주면은 삼십육인가요? 삼십육, 삼십육 곱하기 육이 되겠죠. 육, 육에 삼십육, 육, 삼십팔, 이백십육이 되겠습니다.